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섹 수술에 이어서 피부 치료를 받고 있는 레블입니다. 레뇽! 아, 지금 여기 막 이렇게 핏기가 막 있어요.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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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그래서 영상도 못 찍을 것 같았는데 이렇게 머리도 오랜만에 풀고 마스크도 쓰고 꽁꽁 가리고 왔습니다. 양해해주세요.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이거 v40 Thank you! 요거 티프로듀서에서 보내주셨다고 어떤 기능이 제일 궁금한지 보여드릴 테니까 댓글로 적어달라고 그랬었잖아요. 그런데 역시나 카메라가 5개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사진 어떻게 나오는지, 카메라 화질 어떤지 이거 제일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진을 찍으러 나가보려고 하는데 그 전에 오늘 외국인 친구들이랑 네트워킹하는 행사가 하나 있어요. 좀 유튜브에 관심이 많거나 유튜브를 하고 있거나 그런 외국인 친구들이 와서 자유롭게 소통을 하는 그런 행사가 있는데 일단 지금 거기를 먼저 가야 돼요. 근데 지금 여기 막 얼굴 상처 숨기느라 눈도 잘 못 마주칠 것 같고 절대 친구를 사귀기는커녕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난데 괜히 가서 행사 구경만 하는 방관자만 되다가 올 것 같은 기분. 영어도 못하는데. 그래서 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V40에서 좀 관심을 끌 수 있을 만한 인싸 기능을 하나 발견했어요. 이것도 카메라 기능이긴 한데
우와! 우와!
그래서 이걸 활용을 해서 인싸가 같이 마미손 소년점프 춤을 춰보자고 해볼 거예요. 일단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됐든 되겠죠. 많이 바라지도 않고 그냥 친구 딱 한 명만 사귀어 오는 거. 인싸까지 바라지도 않고.
만들고 하는데 지금까지 서울튜브가 그래가지고 저희가
도착했어요. 어색하다.
아, LG!
LG!
LG! LG 알지? LG 알지? LG 알지? LG! 아, 94년생. 저 95년생. 동생아. 그래, 그렇게 해야지. 어우, 잘해, 잘해. 잘한다.
이거, 그럼 그냥 나 한국말 할게요. 그래. 인트로 있어요, 채널에? 지금 10초 만에 만들어줄게요. 여기에서 네온사인. 여기에서 미소.
우와! 우와! 아, 뒤야, 씨, 아, 나랑. 우와! 아, 뒤야, 씨,
오!
야, 이거 어플이야? 어플이야?
이거 여기에 있는 기능.
아.
So this girl name? 마미손. Yeah. Yeah. Oh, okay.
만약에 너는 여기, 나는 이렇게. 왜? 춤 안 출 거야? 마미손. 마미손.
마미손.
마미손.
I don't even know what's happening at the moment. 여러분, 성공한 것 같아요. 오기 전에는 진짜 막 떨리고 그랬는데 그래 용기 내서 성공하고 나니까 친구 진짜 많이 생겨가지고 계획에 없던 2차도 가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그러면 저는 재밌게 놀고 사진은 어떻게 나오는지 제가 다음번에 한 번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올게요. 안녕.
오케이.
Together. 하나, 둘, 셋. 안녕.
귀여워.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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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친구, 오케이, 오케이. 해야지. 알겠지?
네, 알겠습니다.
꼰대다, 꼰대. 꼰대다.
진짜 귀여워. 하트, 하트.
비싼 거 사야 친구해줄 것 같다.
약속해.